Lazy Sunday mornings, hiding under covers. I don't mind staying in with you. Play your favorite movie, laying right beside me. I don't mind when it's just us two. That corner coffee shop we like to go. Late night walks with you to take me home. With you, I never feel alone.
아, 너무 추워. 저 지금 그 패딩 두 개 입었어요, 여러분. 한 군데 남았다. 이거 끝나고 친구들 만날 건데 깜짝 친구들 왓츠인마이백을 찍어보게요. 그래서 지금 제 카메라 수리 맡기고 있어서 휴대폰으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와, 진짜 춥다. 제주에는 오늘 첫눈이 내렸어요. 오늘의 일정이 뭐냐면 촬영 끝나고 친구들은 먼저 만나서 놀고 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 만나서 밥 먹고 술 한잔 마시고 내일이 지은이 생일이에요. 그래서 열두 시 땡 하면 축하해 주려고요. 아, 추워.
These little songs make me glad to call you mine. And you have got my head in the clouds.
One, two, three.
All that I need is your body next to me on rainy days. Just need your company, don't need too much, just your simple love and it's everything.
아, 이름까지 정해줘야 마무리.
해, 그냥 수민이 하자 그럼.
아, 싫어.
아, 근데 이렇게 좀 이렇게 삐딱하면 안 되지.
어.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야, 얘 아까 깜짝 놀라는 거 반?
염병한.
The simple joy of hearing your voice every morning.
해봐, 빨리.
I wake to a kiss on my face.
귀여워.
Oh, I don't need too much, just your simple loving is everything.
먹어야겠다.
나 여기 맥주 좀 빨아야 되겠다. 그, 뭐, 마시기 전에, 마시기 전에.
아, 꿀주? 꿀주? 좋아, 좋아.
근데 왜 가격을 두 개로
Hey, hey.
두부가 진짜 개맛있어.
진수민만 시선은 여기 있네.
이거 해서 나온 거거든. 그래서 바로 먹으면 돼.
아, 바로 먹어도 돼?
이 육수가 있네.
찐이라.
먹으면서 해장이 돼.
이거 진짜 맛있어. 나 여기 우동도 먹어봤다. 우동 추가.
아, 이게. 원래 한 잔 먹고.
아, 맞아.
아, 맞아.
내가 해?
아,
셋 다 해?
어.
얼마큼 나?
딱 잠기기 전. 짠할 수 있게. 오케이.
맛있겠다.
빨리 먹어야 되는 거 아니?
아니.
내가 참을게.
자, 짠하자.
짠 드세요. 하나, 둘,
짠. 에.
자, 에이, 문지 진짜.
해.
뭐?
그냥.
<laughs>
네. 너무 돈 아까워, 지금 월급 하는 거.
너 야근할 때는.
아, 뭐. 자리가 나야지.
아, 근데.
완전 그 공무원을 위한 집. 서울. 아이고, 내 얼굴 나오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오케이. 이제 그만 찍어도 돼.
어, 그만해.
한 컷 남아요. 내가 한 거 같아.
진지한데?
야, 빨리 빨리 진행해줘야 돼.
유미가 제일 맛있겠다.
아니, 바로 먹어야 탄산이.
어. 그러네.
괜찮은 거 아니? 된 거 아니?
어, 됐다.
한 번 할 때 잘해야 돼.
<laughs> 야, 맛 변하는 거 아니?
안 변해. 이거 막 뭐, 막 이렇게 이렇게 뭐가 있던데?
음, 한 시, 두 시, 몇 시, 몇 시, 몇, 오, 됐네. 제대로 된 시야.
대박.
야, 맥주냐.
야, 야.
크로스.
기다려봐.
크로스. 아, 뜨거, 아, 뜨거워. 여기 왜 연기 개 뜨겁다.
여기 앞에서 해.
유미부터.
좋아.
반대로 해봐, 한번. 맛이 다를 수도 있네.
공평해.
이거 왜 이렇게 소주 많이 났니?
<laughs> 근데 너는 어쩔 수 없다.
몰라, 막잔이어서.
김명진이.
마지막에 먹으면 생긴대.
뭐가?
아, 수민이 맥주가.
뭐가? 뭐가 생긴대?
아니.
<laughs> 거품.
<laughs> 뭐가?
야, 이거 거품 개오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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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생긴대?
이 정도면.
야, 진짜 불겠다. 빨리
나 뿐 거 정말 싫어해. 오뎅도 있네.
맥주 달라고 햄?
아니, 못했어.
어, 윤미 예쁘게 나와.
이거 그냥 소주.
여기 이렇게 박아줄게. 윤미 남친 구함.
누가 좀 맛있지? 아, 근데 너가 소주를 너무 많이 놨어.
남친 구함.
진짜.
어, 야, 이렇게만 봐도 맛있어 보이지 않아?
아닌 거 남.
네. 뭐가 불만?
이게 맞아?
이거 아니?
먹방하는 거 같아?
한번 저어보젠?
야, 그, 그거 같지? 오코노미야끼.
어.
음. 우와, 오코노미야끼?
안 봐봤니?
그거 전이잖아.
어, 전. 딱 전처럼 생겼잖아, 지금.
야, 어, 맞아.
야, 공감해.
맞다고 해.
어, 전 같아.
야, 수저. 자, 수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아, 아, 아. 시큼함이 없.
아, 너무 조금 먹었다.
맞지? 약간 샤, 샤베트 같아.
응, 풀데이.
나 베라 요거트 싫어하는데 이거 맛있다. 우와, 그냥 생크림.
약간, 약간 쌀, 그거 느낌. 쌀 케이크 먹는 느낌. 근데 다행히 내가 투표가지고 보는 게 맘 편해.
Walking to the market, strolling hand in hand, exchanging letters when you're away.
누구랑 둘 사람이 누구랑 같이 있으니까. 자기는 나 오줌 마려워. 이거
Don't need any effort when we are together.
나도, 야, 같이 가. 짠.
We always have fun throughout the day. I do anything to get your attention.
나 혼자 술 다 마신 거 아니야?
When you say you love me, I seem to ascend to the heavens above, where we fall in love. I don't know what I would do without you.
아, 일 층.
어쩐지 안 움직이더라.
아, 미쳤나봐. 아, 근데.
누가 누가 사진 찍으라고 했어.
뭔데? 어, 어, 둘 다 어그 신고 왔네? 아, 나. 나도 신고 올걸.
발이라도 따뜻해서. 야, 이 발이
아예 안 내리는데? 그러니까 너 키가 작아서 그래.
야, 그니까.
Because all I need, all I need is you. Make me fly to the clouds. One, two, three.
야, 이거 올려. 빨리 올려.
아, 웃겨. 우와, 십 분이나 주네. 아, 웃겨.
이거 이대로 그냥 뽀뽀.
어. 봐봐, 김맹도 이거 계절 나왔지?
이거 빼고 다 좋다 나는.
왜? 난 이거 꼭 넣어야겠. 이거 난 이거 빼고 다 좋다.
이 생기는 느낌이다.
일단 뽀뽀. 이 생기는 느낌.
<laughs> 이 생긴데.
야, 이거 고르고 가라고.
우리가 다 하자.
하트. 잠시만, 컬러 컬러. 야, 잠깐만.
누가 올리겠지?
명진이가 해주겠지?
뭐야, 정승이야? 뭐야.
하나 둘 셋 하면 다리 올려야 돼. 하나 둘 셋. 입김 보여줘. <laughs> 안 보이나? 안 보이나 봐. <clears throat> 누나! 하나도 안 찍힌다.
그니까. 어.
짠 거? 아씨.
왜?
영진, 넌 집에 물인?
야, 있지, 당연히.
명진이 유튜브 하는 딸 이해 못하는 엄마 같아.
<laughs> 왜? 뭐 했어?
아까 영상 찍는 거 보고 한숨 쉬고 간 거.
그것 때문에 안 돼.
맞아?
<laughs> 예.
웃겨.
소주. 소주잔 있나?
다 깐 거 아니? 아, 젤리.
어.
젤리 아무거나 괜찮.
Peach apple pop.
뚜껑이 뭐지?
초록색.
초록색.
얘도 fresh야?
아, 맞네, 맞네. 오리지널이라고 적혀있어.
배경 제라 짱구. <laughs> 어, 좋아. 이 가방은 어디에서 샀나요?
서울 부평 지하상가?
어, 서울? 오, 지하상가에서 얼마?
만 오천구백 원이었나?
우와, 디테일해.
생각보다 디테일해.
계좌이체 했거든요.
<laughs>
<laughs> 일단 아까 찍은 사진,
네.
쿠션,
별로 좋지 않아서 퍼프만 쓴다고 합니다.
머리빗,
야, 이쪽으로 보여줘야지.
머리빗,
네. 너도 머리 바꿔야겠다.
에어팟.
네.
이거는 그 뭐지? 그거 퍼스널 컬러 진단 받았을 때 이거 추천해 주셔가지고 Warm 봄warm 봄warm light.
페리페라. 그래서 퍼스널 컬러가 뭔가요? 네. 봄웜 라이트.
이건 핸드크림인데 오늘 처음 쓰는데 냄새가 좀 쓰레기예요.
키에?
Yes.
다시는 안 쓴대요.
Yes.
내가 이거 받고 카페에서 멀미를 했거든.
라벤더.
이것 때문에 이, 이것 때문에 멀미했어.
라벤더는 별로.
그리고 보조 배터리.
그리고 먹어?
나 이거 먹을래.
안 돼, 안 돼. 나 먹어야 돼.
아, 먹으라고 했네 아까. 맞네. 먹으라고 했지.
아, 제 그 민 신분증 탐나는 전.
술 먹고 먹어도 되나? 민증. 탐나는 전.
끝이에요.
뭐 많다.
끝, 끝, 끝.
근데 되게 정리가 하나도 안. 명진이의 마침 아, 어떻게 보, 뭘 보여줘야 되지?
뭘
보여줄 게 없잖아.
명진이의 왓츠인마이백 백이 없다고 합니다. 짐이 없대요.
백, 백, 백. 난 이걸로 충분합니다.
네. <laughs> 독보적이야. 어? 너 왜 갖고 가? 너 어떻게 갖고 가? 너가 줘?
뭐?
야, 쟤 어떻게 갖고 가? 나 여기 놨는데? 야, 빨리 내놔! 야, 줘, 나, 나 먹으라고 했네. 얘
이거 내 거?
가방 정보부터.
뭐가 없는데.
혹시 그럼 이 체크 양말은 어디서 샀나요?
아, 선물 받았어. 아, 이거 아까 우리 찍었던 사진.
네.
네. 그리고 머리끈.
어, 이거 너가 만든 거다.
아닌데요.
어, 너가 만든 거랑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아, 그런가? 아, 약간 비슷하다.
응. 맞지?
응. 지갑. 너 지갑이 없었네?
난 지갑 안 들고 다녀.
민증만 들고 다니던데?
어.
지갑은 어디 건가요?
이건 마가레토엘 겁니다.
네.
곧 바꿀 거예요.
왜?
음, 질렸어요.
사치.
그리고 핸...
<laughs> 너 이거 그대로 쓴다?
아니야, 이거 이 년, 이 년 넘게 써. 삼 년?
진짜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아.
아니, 계속 이거 썼던 것 같아.
너네 관심이 없네.
진짜? 펜액!
관심을 가지. 아, 집중해!
마가레토엘이라고 아까 뭐.
마가레트?
<laughs>
뭐라고?
이거 핸드크림 다 쓴 핸드크림. 그냥 카메라고요.
어, 카메라다.
오늘 한 번 꺼낸 적 없는데?
어.
그냥 들고 다녀, 들고 다녀.
<laughs>
아이디카.
모르지, 찍는 너희들한테만.
뭘 찍어요?
우와, 우와. 우리 나중에 저 거울에서 찍어보자. 어때?
아, 그래. 그럼 이따 찍자.
좋아.
아, 근데 짠해야 돼.
나 요새 차, 찾고 있었는데.
아,
야, 너 이제 그거 맛없겠다.
섞은 거 아까 거? 차키 있고요.
차 안 갖고 왔으면 갖고 왔어?
키. 아니, 그냥 가방에 들고 다녀. 그래서. 왜? 차키, 차 안 쓰면 차 빼고 다녀?
지금 차 없네, 다. 아, 너 있잖아.
아.
난 집에 놓고 다니지, 차 안 쓰면.
아, 그냥 들고 다녀. 혹시 몰라서.
그건 포
에어팟.
이걸 왜 들고 다녀?
이거 책 읽을 때 쓸 일이 많아서.
출금 왜? 아,
아, 맞다.
그리고 파우치.
고등학교 때 이후로 본 적이 없어.
파우치, 어, 뭐가 들어있냐요?
파우치에 뭐가 들어있나요? 이 파우치도 꽤 오래 쓴 것 같은데?
어, 근데 색깔만 바꿔서 여기 브랜드만 계속 써.
어, 왜 그런 이유가 있?
아이에이오. 그냥 딱 좋아, 사이즈가.
그냥 좋아서?
딱 좋아, 사이즈.
음.
아, 여기 이거.
근데 왜 파우치는 뚜껑을 열고 다녀요?
아.
언제든 쓸 수 있게.
어.
<laughs>
지퍼만 열면 바로 이렇게 꺼내게.
아,
우린 뭐가 많아서 안 돼.
이거 덴티스테 그거.
아, 덴티스테. 진짜 오래 쓴다, 저거.
그 콧봉?
어. 어?
입에 뿌리는 거예요?
아. 이거 올리, 올리브영, 올리브영에 파는 비.
<laughs> 저 가방 없는 거 티난다. 이게 뭐야?
아, 요거트, 요거트.
<laughs> 요거트.
그치?
아, 이거 엉망진창이네.
못 쓰겠다, 못 쓰겠다.
감사. 마저 해주세요.
아, 네.
음.
그리고 이거 거울이 있고요.
네.
립밤, 립밤이 있어요. 이거 인공 눈물이고요.
진짜 안 건강하게 생겼어.
그리고 이건 머리끈이랑.
뭐야? 야, 야, 알차게 들고 다녀, 이 작은 가방.
무인양품이네.
응.
그리고 립스틱이랑 밴드가 왜 있지? <laughs> 밴드가 있네요.
언제든 야.
아, 명진이 아쉽네.
진짜.
뭐 한 번 더 해? 나 이거 충분해.
거의 벌써 바디 프로필 찍고 있.
과자 보자, 과자. 마시는 날 다시는
이건 안 돼?
안 되지.
야, 너무 많아. 나는 땅콩 샌드 하나 먹을래.
땅콩 샌드가 그 땅 그 쿠키 맛이 아니다.
쿠키. 맞아.
옛날 맛이 아니야.
가짜 맞네.
먹어도 돼?
어.
안 돼.
안 돼.
사진을 올릴까 동영상을 올릴까?
아니, 사진, 사진, 사진.
동영상?
막 그거에 동그라미
아, 그 배 부분에 언급해. 어때? 맞지?
내가 올릴게.
사진 보냈네, 내가.
아, 맞아. 보냈지?
어. 시청에 몇 시? 열 시 삼십삼 분.
야, 올려, 올려, 올려. 빨리 공개.
얼굴 가리기도 없고요.
아,
말했어. 아, 이거 공부하네.
흰색 얼굴 올렸어.
뭐 올렸는데?
동영상.
아니, 우창하는 게 너무 웃기잖아.
오. 안 찍었지?
이거 봐봐. 이렇게 하다가 카메라 봤는데 반? 야, 나 왜, 아, 떴다. 봤냐고, 너.
야, 윤미야, 너무 의식하는 거야.
그렇게 다 자세히 안 봐.
오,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아, 웃겨. 하다가
어? 너가 말한 게 이거구나.
뭐야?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동영상 찍어.
생일
다시 돌아가봐.
사랑하는 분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지은이 여기서 뿌이해. 지은이 여기 봐.
보여?
어. 생일 축하해.
언제 샀어?
뭐
대박!
어때?
대박!
수민이랑 그거 아니?
커플.
아, 진짜. 그 파란색!
어.
우와!
삶의 질이 다르거든.
뭐야? 진짜 별로겠다.
야. 야.
우와. 잠옷 대박. 완전 필요해.
너랑 너무 잘 어울리지? 너랑 너무 잘 어울리지?
이거 무슨 색이야?
안 보여?
잠옷 완전 필요해.
<laughs>
안 산지 진짜 오래됐거든.
다행이다. 입고 나와봐, 그러면.
지금?
응.
어, 입고 나와봐.
아,
어차피 한 번 빨고 입어야 되긴 해.
어.
난 안 빨고 입긴 해.
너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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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
여기서 잘 것도 아닌데 지금 입어봐?
어.
<laughs>
궁금하네. 사이즈가 맞는지 안 맞는지. 아, 옷은 그냥 위에 그냥 입고 바지만 바꿔서 입으면 되겠다.
어. 어, 알았어.
뭐 입는 것도 찍을까? 갈아입는 것도?
예쁘다. 지금 너무 예쁘지, 한문지은? 야, 그거 들고, 찌- 그거 들고 여기 봐봐.
딱 옷 몸에 댄다.
예뻐. 아니, 얼굴을 보여줘야지.
야, 이거 먹어봐야 돼, 진짜.
아, 하나 더인.
뭔데?
어?
언제 샀어?
아까 내가 수민 데려갔다 온다고 한 다음에.
아까. 어, 사이즈 잘 맞는다.
아, 헐, 왜 이렇게 안 오나 했는데 가격이 모르는 척해.
야, 너랑 너무 잘 어울려.
야, 근데 사이즈
근데 진짜 잘 맞는다. 이거 사이즈가 뭐 프리가 아니?
아, 진짜 잘 어울려.
와우.
이거 뭐야?
야, 빨리 춤 한번 춰줘야지. 난 차라리. <laughs> 그거 다마 입어도 귀엽더라.
이거를?
응, 생각보다 스판기 없지?
아, 이렇게.
어,
아,
한번 앉았다 일어나봐.
똑같이.
색깔이 똑같. 어?
앉았다 일어나봐.
왜?
사이즈 잘 맞나 보게.
아, 큰데? 완전 넉넉한데?
어, 괜찮다. 잘 어울려.
음.
이 체크 양말이랑은 안 어울리지만.
완전. 왜?
어, 그, so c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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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e.
나의 favorite 양말인데.
잘 어울려, 너랑.
야, 이제 먹어, 이제.
감사합니다.
그만해, 이제.
아, 나 근데 펜 굵기 중요한디.
난리요.
어, 진짜 빨개.
그럼 명진이만 단독으로 그 읽어주게 하자.
놀러 간다, 양.
야, 너 지금 편지 쓰는데 집중 안 하고 통화하는 거야?
Bye.
윤미, 이 영상 써도 돼? 너 잘 나와. 윙크해줘. 남친구. <laughs>
Too salt.
어, 너 빨리 나도 too salt라고 했는데.
뭔말!
진짜?
어.
My salt 생일 축하해. 이렇게 축하할 수 있어 행복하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어서 히히. <laughs>
나만 눈물 나?
사계절에 한 번씩 보기로 했는데 각자 바쁜데 시간 내서 보는 게 참 의미 있지.
응.
우리 만났다 하면 넷이서 각자 사업하자는 거 꼭 이루자. <laughs>
뭐였지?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자.
술집이랑
더 자주 더 오래 보자. I love you 밀키트. 대박.
감동적?
음.
왜 안 울어?
어?
지은이잖아. 야, 매번 짠할 때 찍으면 어쩌니?
아니, 이거 막잔이니까 찍어줘야 돼.
감사일기를. 나랑 놀자.
아, 커밍 soon. Bye.